대한 핀마이크 제품 리뷰를 위해 실제 이 제품을 사용해 보셨던 MD님을 초청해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인터뷰에 쓰인 제품은 대한 듀얼 마이크 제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실제로 자사 제품을 일주일간 사용하면서 테스트를 해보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정확한 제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일주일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네, 사용 후기가 정말 궁금한데요.
제가 느꼈던 바로는 이게 전문 마이크와 비교했을 때 음질 면에서 떨어지지 않고 선명한 음성 녹음으로 만족도가 높았고, 그리고 부피가 작아서 사용하지 않을 때는 파우치 안에 쏙 넣어서 보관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오, 노트북이나 카메라에도 호환이 되는 제품인가요?
네, 맞습니다. 테스트 결과 데스크톱, 노트북, 카메라에 이 변환 젠더를 이렇게 사용하여 호환이 잘 되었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듀얼 마이크 상품의 경우 이렇게 인터뷰하실 때 별도의 추가 설치 없이 한 제품으로 두 명의 녹음이 가능합니다.